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차량을 탁송으로 보내기 위해서 기름을 넣으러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름 넣어서 탁송기사님 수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경주까지가 250km가 넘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저는 쌤탁송을 거래하는데 쌤탁송은 경주까지 탁송료가 12만원, 거기엔 톨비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제 기름은 34리터, 37리터 정도 들어가는데 기존에 기름이 좀 있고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런 상태라 일단 4만원만 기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통을 닫아주세요.
그렇게 넣어서 가면 아마 충분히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카드를 환불해주세요.
이게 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가세요.
4만원을 넣었을 때 기름이 얼만큼 올라가나 한번 보시죠. 자, 기름은 꼭 넣어서 보냅니다. 왜냐하면 안 그러면은 저기 하시는 분들이 장난을 좀 쳐요. 그래서 지금 기존에 기름이 있었는데 혹시 여유, 그래도 몰라서 그냥 여유 있게 4만원어치 지금 주유를 했습니다. 4만원어치 주유를 했고요. 이제 경주까지 가는 기사님을 섭외해야 되는데, 그 기사님들이 경주가 한번 들어가면 이게 왜 요금이 그러면 뭐 인천이나 이런 데는 10만원 정도 하는데 이게 2만원 더 비싸냐 그랬더니, 경주는 한번 들어가면 거기서 받아가지고 나올 차가 말하면 드물답니다. 그러니까 인천이나 서울이나 이런 데는 중고차가 이제 탁송 올라가서 또 다른 탁송 배정을 받아가지고 또 다른 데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큰데, 이런 경우는 이제 경주에서 어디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 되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비용이 더 추가가 되니까 조금 더 비싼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기름이랑 다 채웠으니까 가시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요 차 번호판만 달아가지고 가서 저기 검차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전주 현대공업사에 왔습니다. 이제 온 길에 검차 싹 해가지고, 아니 이 차를 계약해 주신 우리 사장님이 애견 말하면 훈련하는, 예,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으로 소개를 받았는데, 이제 연락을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주 저하고는 뜻깊은 인연이 있는, 네, 그런 형제관계여 가지고요. 그래서 더 마음이 쓰여서요. 지금 조금 시간을 좀 내가지고, 예, 공업사에 와서 제 친구한테 차 좀 봐달라고 부탁해서 검차 좀 하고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번 손 봤나? 아, 라지에타만 갈았는가 보구만.
아, 라제탄 갈았어? 호스반도랑 다 깨끗하네.
팔았다는 게 라지에타만.
차는 클러치랑은 가볍고 냉각수랑은 어디서 체크요?
여기서 체크해야지.
라이트랑 다 들어오는 거랑 다 확인해. 아따, 그래도 차 부식은 없어. 아, 부식 없고. 양호해?
불량해 이 새끼야.
<laughs> 네. 저희들만의 대화의 결론은 불량이야 이 새끼야 그러면 좋은 겁니다. 네, 양호. 예, 라이트 검사한다고 했더니 차 빼랍니다. 예, 확실히 그 메카닉들은 <laughs> 보는 눈이 틀려요. 예, 예, 아주 훌륭합니다 차. 예. 제가 전에 30 그때 몇만이에요? 32만인가? 그것도 브라더 누구 줬는데 지금도 잘 탑니다. 133마력은 이슈가 특별히 없어요. 좋아요. 예. 예, 이대로 이제 보내면 되겠습니다. 탁송기사님 수배해달라고 요청하겠습니다.
네, 차는 저 메다기가 17만이 아니라 07만 9천 킬로라고 해도 믿을 만큼, 예, 엔진 미션 상태, 클러치 상태, 예, 다 좋습니다. 예, 전혀 무리가 없고요. 예, 핸들링도 아주 좋고요. 지금 뭐 80km에서 이렇게 급 제동했을 때 만약에 로터나 패드 쪽, 특히 로터가 만약에 뒤어 있으면 이렇게 덜덜덜덜덜 차가, 예, 저기 할 텐데, 예, 특별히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예, 클러치랑 이런 저기도 오페라 실린더 쪽도 다 교환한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하다고, 네, 이야기 다 받았습니다. 엔진오일 송기사님 수배가 잘 안 돼가지고 저기 한데 아마 곧 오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럼 이 차는 경주 강아지 훈련하는, 예, 애견 훈련사 댁으로, 예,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탁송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네, 이제 오십시오. 이렇게 뛰었습니다. 예, 차는 지금 가지고 출발하셨습니다. 예, 안전히 잘 도착하시고, 예, 제 인사 대신 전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